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조합은 의무관 두기, 여왕 하나, 그리고 울트라 리스크인데요. 이 울트라 리스크가 예, 보시면 부활 스킬이 있는 울트라 리스크예요. 그래서 네, 이 조합을 사용을 해볼, 해볼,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 울트라 리스크가 독성 같은 경우에는 구석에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지금 보시면 독성이 아니라 평범한 울트라이기 때문에 네, 그냥 이렇게 입구를 막는 형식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치를 하실 때 지금 이렇게 도, 잠복 돌진을 해서 초록색 원이 위쪽 여기에 걸치게 이렇게 걸치게 해주시면 어, 부활, 그러니까 울트라리스크가 죽어서 부활할 때 이제 고치가 아, 어, 고치가 길막을 완벽하게 해서 뒤로 셀 수 있는지, 아, 세지 않도록 하는 방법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렇다고 제가 얘를 음, 죽여볼 수도 없고 해서 사십삼 초 한번 죽여볼까요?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치도록 해서 메딕이 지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딜이 부족하군.
부상인가요? 이런, 심각하군요.
어, 지나가네.
자,
오케이, 지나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위쪽으로 당겨야겠네요. 이 정도로 당겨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 부르셨나요?
쿨타임 지금 돌고 있고요. 어, 보통 울트라가 이렇게 보는 방향 쪽으로 때려요. 이렇게 하면은 이쪽 아래쪽을 때리고요. 이쪽도 비슷하게 해드릴, 해줄게요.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래도 이 가운데 쪽에 딜이 좀 집중이 되겠죠. 울트라 리스크 공격이 범위 딜이기 때문에 한번 해봅시다. 제가 유저 랜덤을 선택을 했는데 다른 분들이 아무래도 복불복을 하고 싶었던 모양이네요.
여왕 이런 거. 제가 이 영상을 어, 찍어 놨어요. 비록 이 거대 우르사돈이 끝까지 도망을 못 치긴 했지만 그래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 차례인데 스킬 쓰시겠죠? 좋습니다. 거신도 중앙에 때려주고 계시고, 음, 괜찮네요. 이렇게 했는데도 광전사가 뒤로 새서 만약에 둘러싼다면 잠복돌진을 이용해서 뒤에서 이렇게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셀 것 같긴 한데
부르셨나요?
수혈 사이좋게 한 번씩 나눠주고요. 보시면 적당히 가운데 쪽을 때리고 있죠. 의무관이 먼저 죽게 생겼네요. 예, 완벽하게 막으려다 보니 잠복 돌진을 한번 써봤는데 그다지 효용성은 없어 보이고 수혈 한 번도 못 쓰네요. 음, 제대로 플레이가 된 건지 판단하기가 힘드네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솔직히 조합이 조금 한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 느낌이에요. 뭔가 조금만 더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방금 조합은. 제블린 토르 웬만하면 보내주시죠. 자, 라운드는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